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엄청난 가격 조정을 받았던 하이브코인이 마이너스 90% 이상 폭락한 저점에서의 대량 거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닥 선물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반도체 마이크론 기업이 폭등하면서 지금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순환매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 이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가는 과정에서 8,700 그리고 9,400만 원까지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비트가 한 10% 정도 더 상승 나와줄 때 알트코인은 더 높은 수준대까지, 그리고 하이브코인은 장기평 수준대까지 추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과거의 매물대 350원과 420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하이브코인의 슈팅자리 추가 목표가 전략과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하이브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요즘에 이제 단타 코인들 빠르게 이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추석 연휴 때도 이제 UX링크 코인 폭등할 때 돌파 자리에서의 타점을 잡아들여서 50에서 많게는 약 500%, 네, 105% 정도의 이제 상승을 좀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어떤 코인들을 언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종목 선정과 급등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계좌 폭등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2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먼저 큰 그림에서 지난 3월달 고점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일단은 7월달 고점 찍고 저항받은 자리가 325원입니다. 그래서 하이브코인의 현 시점 1차 매물대 325에서 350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325, 350원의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상승 기록하면 그 다음 상방 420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520원, 그리고 520원짜리 돌파하면 목표가 600에서 700원짜리를 상방 저항대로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600에서 700원짜리 이탈하고 무너졌고요. 저항받고 무너졌고 저항받고 무너졌고 다시 반등 구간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목표가 350, 420 돌파하고 추가 상승 기록하면 520 돌파하면 600에서 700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 600에서 700 구간 수준대까지 추가 상승 이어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상방 420원, 그리고 추가 시세 520원, 그리고 추가 시세 600에서 700원 구간까지 상승 파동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하이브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점검을 했고요. 자, 4시간 분봉상 이제 차트 보여드리면 이 변곡 구간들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전환되면 상방 현재가 대비, 자, 여기 가격 대비 약 130%가량 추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자, 무너졌다가 반등 구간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이제 350, 420, 520, 그 다음 600에서 그 다음 700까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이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은 이제 8월달 저점이 210원, 그 다음에 이제 9월달 225원 캔들 위로 대량 거래가 수반됐기 때문에 이제는 210원과 225원까지 눌렀다 반등하면 이 구간을 놓치지 말고 저점 매수 기회로 노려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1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 270원, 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289원 부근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현 시점 1차 지지선 289, 2차 지지선 270, 3차 지지선 225에서 210 이렇게 1차, 2차, 3차 변곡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수익 실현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이브코인 매매 전략 분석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전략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번호로 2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하이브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어떤 코인들을 언제 어디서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을 혼자서는 좀 공략해가는 게 아직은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제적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솔라나 코인 30%, UX링크 코인 60%, UX링크 코인 추석 연휴 기간 동안 100% 넘게 단타로 수익을 챙겼던 만큼 저점에서부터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 함께 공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